Not cute anymore.
원희 네 딸이야. 뭐? <laughs>
사랑의 총알.
글쎄요. 아, 사랑의 총알. 이렇게 사랑의 총알이. <laughs> 안 돼!
너무 성공한 거 아니냐고요.
여러분, 이 건물을 보십시오. 주차장에서부터 헤이터가 나오는 하이브 탐방을 왔어요. 만날 사람이 있기 때문이죠. 바로 아일릿의 원희. 아일릿 원희 만나러 왔어. 나 visitor야.
줄게, 줄게, 모두 다 줄게.
Do you wanna build a story? 어? 사람이 없다.
선배님! 선배님! 안녕하세요.
와. 진짜 연예인.
아, 대박.
초면.
아니, 저 최근에 그 PC방 가신 거 그게 너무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진짜 PC방 가봤어요?
아, 저는 그렇게 30만 원 안 써봐가지고 그게 제 약간 버킷리스트가 됐어요.
<laughs>
보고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버킷리스트. 아, PC방에서 30만 원 쓰기 너무 재밌어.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건데.
어, 진짜요?
네.
내가, 아, 나 이거 많아.
스트레스 푼다고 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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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줄게, 줄게, 줄게.
<laughs> 줄게, 모두
줄게. 내가 키링 줄게.
감사해요. 와, 진짜 감사해요.
아니, 여기가 연습실이야?
여기는 지금 저희가 하이브 아티스트 분들이 보컬 연습하는 공간입니다.
아니, 원희라고 불러도 되지.
완전이죠.
이 머리카락 한번 떼어줘도 되지.
완전이죠.
어, 됐다. 어, 오늘 너무 상큼하다.
오늘 제가 이제 여기 투어를 지켜드려야 하니까.
I'm not cute anymore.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데.
이렇게 시작한다고, 이렇게. 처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나 다 알아.
대박.
Cute is dead.
네, 이게 묘비. 아, 멋있다, 진짜.
오!
멋있죠?
<laughs> 아, 있었다, 있었다. 느낌 있었다.
예, 멋있어, 멋있어.
어, 이뻐. 아, 귀여워.
이게 귀여운 걸 이렇게 던져버리는 거야.
잘했어. Cute is dead.
No caring, no mirrors. I got sweat on my body, no 나의
Cute anymore.
I'm not cute anymore.
이 춤도 나중에 같이 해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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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 연습실 가서.
헉, 연습실도 가보는 거야?
네, 당연하죠.
아, 밥도?
아, 당연하죠!
나 이 노래 진짜 좋은 것 같아. 레게 리듬에다가.
둥틱 둥틱.
아니 그것도 되게 엄청 잘 불렀던데?
뭐요?
그거 초란 노래.
아, 좋아요.
그거 불러볼까 우리? 그거 한 번만 틀어주면 내가 코드 금방 적을게. 아니 그거 진짜 잘 불렀어. 봤어요? 그거 거기 한 번만 멜로디 다시 알려줘.
알 수 없는 지금 난 엉망이 돼 죽을 만큼 미워지고 심지어 내 탓 같아도 가.
다다.
와, 대박.
어? 1, 2, 3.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지금 난 엉망이 돼 죽을 만큼 미워지고 심지어 내 탓 같아도 내가 나를 미워하거나 기억에 아프지는 말자. 사랑했던 마음엔 아무 잘못도 없으니까. 와.
<laughs>
<gasps> 와, 너무 천재 같아.
대박이다. 나 이거 진짜 와.
아, 근데 너 어떻게 이렇게 바로 바로.
이거 못하면은 안 되다. <laughs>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아, 저는 널 사랑하지않아?
아이 그거 말고.
<laughs>
아니야.
왜요? 아, 진짜 좋아해요.
똑같이 할 수 있다. 아까 그거랑. 널 사랑하지않아 다른 이유는 없어. <laughs> 이렇게.
오, 저 완전 가능.
젓가락 행진곡 가능? 시작. 오! 거기 좀 어려운 데인데? 이 다음도 되나?
당연하죠.
<laughs>
와. 오!
아, 우리 잘 맞아.
야.
피아노 칠 줄 알아?
밑에, 아, 저 옛날에 좋아했었어요.
한번 쳐줘.
저 못 치는데 지금은?
원희 피아노 치는 거 보고 싶다. 오. 우와!
아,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옛날이어가지고.
근데 진짜로 기억나는 순서대로 치는 것 같았어. <laughs>
<laughs> 진짜로 기억이 안 나가지고.
완전 잘 친다.
아, 진짜요? 아니에요. 지금 방금 이거 다 써놓고 진짜 이거 쳤는데 잘 쳤다고 하시면 어떡해요.
진짜 대박이다. 피아노도 잘 쳐, 어떡해.
<laughs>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나 오늘 진짜 오늘 만난다 그래가지고 진짜 콩닥콩닥 했잖아.
아, 진짜요? 저 사실 하고 싶은 거 하나 있었어요. 그 5초 상황극.
5초 드라마?
네, 5초 드라마.
아, 그거 하고 싶구나.
그거 하고 싶어요. 뭐? 이렇게 제가 끝내고 싶어요.
<laughs> 좋은데? 좋은데?
제가 끝내고 싶어요.
이렇게 해야 돼. 뭐 해봐.
뭐? <laughs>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수지 선배님이랑 하는데. 원희 네 딸이야. 뭐?
저 원희 네 딸이야. <laughs> 사실 원희 내 딸이야.
뭐? <laughs> 아, 중간 이 퀄리티 있어서 더 짜증나는 것
그치. 그게 너무 킹받아.
이렇게 재능을 이렇게 쓰는 것도 진짜 재능이다. 근데 저 사실 그것도 한번 이게 5초 드라마잖아요. 근데 저희가 공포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공포 영화 좋아하세요?
공포 영화 완전 좋아하지. 나 켜놓고 자.
<gasps> 현아 도망쳐! 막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야지?
좀 더, 좀 더.
아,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나한테 총 한번 쏴봐, 나한테.
네. 제가 어떻게 아, 사랑의 총알.
사랑의 총알.
<laughs> 이렇게 사랑의 총알이. <laughs> 안 돼! <laughs> 저도요. 저 약간 벽에 기대하네, 약간.
네. 가만두지 않겠다. 야, 빵! 공포영화 어때? 아, 무서워. 얘 봐, 지금 머리가 저기 달려있어. 위에 봐봐. Cute is dead. 그럼 우리 연습실 놀러 갈까?
좋아요. 안무 연습실.
좋아요.
같이 이거. 근데 이게 표정이 포인트거든요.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케이, 좋아. 여긴가요?
저희 연습실입니다.
어.
층고가 넓죠?
층고가 진짜 말이 안 되게 높네. 왜 근데 키가 이렇게 큰 사람이 있어?
그게 저도 왔는데 이렇게 돼 있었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챌린지 한번 하실래요?
응.
Not cute 챌린지.
좋아요.
근데 이게 표정이 진짜 포인트거든요.
표정이 포인트.
그래서 I'm not cute ni more
cute ni more
하고 맞아 맞아. 그거를 두 번 반복하면 돼요. 똑같이.
오케이, 오케이.
I'm not cute anymore.
이게 아닌데?
뭐? 그건 아니에요. 이거 뒤집어 주세요. <laughs>
아, 이거 아니지? <laughs>
아니, 이제 그 반대로.
오케이.
완전 무섭게.
I'm not cute anymore.
이게 스무스하게 아니라
무섭긴 하잖아.
아니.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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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인형 같아.
할게요.
1, 2, 3, 4.
I'm not cute anymore. Uh-oh. I'm not cute anymore. Uh-oh.
오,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좋아, 좋아.
약간 고개를 잘 써요. 이렇게 하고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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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저희 포인트거든요.
약간 숨겨져 있던.
맞아요, 맞아요. 약간 아, 맞아요.
불 끄고 플래시 켜고 찍.
여기 불 좀 약간.
불을 끄고 플래시 켜고.
네, 꿀팁. 잘 나오는 꿀팁.
오, 생일 축하합니다.
없어진다. 갑니다.
Not cute anymore.
이거 정색해야 되지.
아, 맞다.
웃고 있었어. 나 약간 즐거워.
네. 아, 다행이에요.
거기 그런 데 온 것 같아. 플레이그라운드 있잖아.
등산?
아니, 등산 말고 있잖아. 그거 막 볼풀장 있고.
아, 애기를 노는데?
애기들 노는 데 말고.
예? 어른들이 노는데?
몸으로 말해요, 퀴즈 같아.
<laughs> 스텝이 재능 있으신데요? 아, 저희 그 스텝이 되게 빠른 노래도 있거든요.
네, 잘 봤습니다. 나 그거 알려줘.
이거 진짜 어려운데.
이게 더 어려워?
그러니까 빨리 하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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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잘 봤습니다. <laughs> 잘 봤습니다. 좀 천천히 발라드 버전이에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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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아, 이거 할 줄 알아.
<laughs> 이거 맞아요?
Magnetic. 커피 먹으러 가자.
아, 커피, 커피.
아, 이렇게 숨이 찬 거야?
이렇게 꾸며놓은 거 저 처음 봐요.
진짜 예뻐. 오, 여기 완전 크리스마스야. 대박.
우와.
원희는 원래 꿈이 아이돌이었어?
네, 마술사, 메이크업 아티스트, 아이돌 약간 이렇게였던 것 같아요. 다 예체능 쪽.
마술사, 메이크업 아티스트, 마술사, 마술할 줄 알아? 어, 커피 나왔다.
오, 왔다, 왔다. 감사합니다.
어, 진짜 신기했어. 방금, 그지?
<laughs> 마술, 마술.
역시 마술사. 근데 아무튼 데뷔하자마자 아일릿 원희가 너무 눈에 띄는 거야. 왜냐면 비슷한 얼굴이 없어.
예, 진짜요? 너무 감사해요.
그지 않아요? 비슷한 얼굴이 없어, 원희랑. 그래서 사람들이 볼살 절대 없어지면 안 된다 그러잖아.
근데 요즘 없어졌다가 다시 생겼어요.
아니 근데 수지가 어릴 때 볼살이 있었거든. 근데 점점 여성이 되더라고. 시간이 지나면.
저도 그렇게 수지 선배님처럼 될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몇 년 차가 된 거지?
저희 이제 2년 차.
아, 그러고 보니까 데뷔한 지 2년 됐으면 진짜 다 신기하겠다.
근데 다 신기했어요.
어, 뭐 신기했어?
처음에는 일단 백스테이지 너무 신기했고, 그 다음에 사전 녹화할 때 무대 세트 있잖아요.
아, 세트, 세트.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너무 예쁘고 막 척척 만들어지고 막 부서지고 막 와다다다 세우고, 특히 팬분들 응원해 주시는 게 제일 신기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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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Not Cute Anymore도 엄청 응원이 탄탄하게 준비되어 있던데, <laughs> 팬들 응원이.
맞아요. 너무 너무 열심히 해주셨어요.
엄청 열심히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되게 귀여운 응원법이 있거든요, 저희가.
응, 응.
그래서 제가 공포영화 좀 볼까?
응.
하는 그 질문에 응! 하는 응원법이 있어요. 그걸 들을 때마다 너무 귀여운 거예요, 팬분들이.
귀엽다. 그건 안 신기했어? 화보 같은 거 찍을 때, 광고 찍을 때랑.
근데 약간 찍을 때는 뭔가 진짜 <laughs> 잘해야 한다, 잘해야 한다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응. 그래서
포카리스
딱이야, 딱이야, 딱이야.
아니, 저 처음 포카리스웨트 가서 너무너무 진짜 꿈 같았어요.
현아 언니, 아일릿 원희 촬영이 있어요? 하는데 똑같이 이랬어, 똑같이 이랬어.
진짜요? 진짜요?
원희는 나를 본 적이 있어.
정말. 전 당연히 봤죠. 제일 최근에 본 건 PC방 그거였고 그 다음엔 수지 선배님이랑 줄게 이렇게 하는 것도 봤고 무대도 봤었어요.
PC방. 3단 고음 했었잖아.
맞아요. 아, 그 아무도 초콜릿이라서
그 혼자 연습했겠네.
그 거기서 보컬룸에서
방에서. 아니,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아니요.
댓글에도 그런 글이 있더라고. 원희 노래 너무 잘한다. 이 맑은 걸 유지해줬으면 좋겠다.
아, 저는 목 관리가 근데 아직 어려워요. 저는 이게 목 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너무 궁금해요.
아! 목 관리 내가 알려줄게. 목 관리 진짜 쉬워.
어떻게요?
노래하는 날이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높게 말하면 돼.
안녕하세요.
그러면 그날 하루 종일 고음이 잘 돼.
공간 미리 열어놓기.
그리고 이동용 nebulizer 있거든. 그래서 거기다가 생리식염수 넣어가지고 그거 이렇게 끼고 다녀도 되고.
오, nebulizer.
nebulizer 하나 사주세요. 그리고 목소리 진짜 안 나올 때 정말 꼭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어.
뭔데요?
필승 방법.
뭔데요? 어떻게 나오게 하지?
해봐. 그럼 무조건 목 나와. 그럴 때는 원희는 목 안 풀어요. <laughs> 원희는 목 안 풀어요. 이렇게.
원희는 너 안 풀어요. 입을 이렇게.
<laughs>
<laughs>
그리고 먹고 바로 눕지 마. 조현아. 먹고 바로 눕지 마.
이원희, 야식 먹지 마. 지금까진 괜찮아.
어? 야식 먹어?
어제 호빵 먹고 자가지고 굶었어요. 밥 먹으러 갈까요?
난 지금 솔직히 커피도 다 먹었고 언제 밥 먹나 기다리고 있어.
아, 사실 저도 눈치 보고 있었어요. 밥 먹고 싶은데
밥 타령 아까부터 내가 해가지고 밥 먹자.
너무 맛있어. 처음 먹어봐요.
원희는 카레랑 치즈밥. 나는 순두부찌개랑 고등어구이.
순두부찌개랑 좀 비엔나 좀 뺏어 먹어도 돼요?
아, 비엔나 벗어 먹는 거 가능.
아.
비엔나 쉐어 가능.
<laughs> 빨리 먹어요.
어떻게 돼? 이거 빨리 먹자. 원희 씨 잘 먹겠습니다.
아, 네. 헐, 나 치즈밥 대박. 너무 맛있어 보여. 대박.
자, 노가시야.
<laughs>
내가 여태까지 본 회사 중에 제일 좋아. 막 맛있는 커피에다가 막 크리스마스 장식에다가 막 원희도 있고.
사장님, 직원은 2,000원.
응. 2,000원을 받으려고 받는 게 아니야.
어쩔 수 없이 받게 되는 거죠.
남기지 마라.
아, 남기지 마라.
약간 너희는 제한 없어?
아우, 남기지 마라. 괜찮다. 저는 이제 알아서 해라, 이제.
나는 왜 이렇게 단속을 하는 거야?
누가 나오실게요, 누가?
다 같이.
아저씨?
내 친구들이 뭐라는 줄 알아? 내 친구들이 우리 회사 와보더니 너 사람들 다 육아하는 것 같아 이러는 거야. 예를 들어서 현장에 가잖아. 현장에 가면은 그만 먹어. <laughs> 이걸 먼저 먹어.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야. 왜?
너무 애기 같아.
애기 같다고?
챙겨주고 싶은 느낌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회사 사람들이 공동 육아한다 그런 거야, 내 친구들이.
<laughs>
내가 대표거든?
이건 몰랐어요.
<laughs> 내가 대표님인데 무슨 일이냐고, 괜찮냐고. 난 괜찮은데 지금 일어나서 그런데. <laughs> 나는 너가 연습실 갈 시간도 없을 줄 알았어. 맨날 공항에서 어디 가고 있는데 여기 올 시간이 있나 싶었어, 나는. 근데 혼자 연습실도 쓰고
맞아요. 그리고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많아요. 그 이제 댄스 브레이크라든지 연말 무대가 막 시상식 이런 게 많으니까.
그거 하잖아. 합동 무대 이런 거.
맞아. 그것도 해요. 이번에 많이 해요.
알지? 그 해에 가장 핫한 사람만 하는 거. 특별 무대.
감사합니다. 이번에 이제 2025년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2026년에는 더 더 행복하고 아일릿의 Lucky Girl Syndrome을 들으면 진짜 행운 가득한 일이 찾아온다는 소문이 있어요.
2026년에도 이렇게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아일릿 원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현아의 줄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우리 이거 하트 그리면서 끝내자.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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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U U U U U U U.